자, Grammar Wise unit 14 나가는데 분사구문이 뭔지 한번 해볼게요. 왜 하필이면 빨간색이지? 불행하게. 자, 분사구문. 여기서 보여줄게. 자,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일단 한국말로 내가 저녁 먹고 있을 때 나는 TV 보았다. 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문장 한번 영어로 영작해 볼게요.
When I ate dinner, I watch TV.
그쵸? 근데 이제 영어 문장 말고 여기를 한번 보면 너무 불필요한 게 많지 않을까요? 영어는 반복하는 걸 싫어하는데 특히 우리말도 근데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여기서 중복되는 게 있다면 무엇일까? 빼도 되는 게 있다면?
나는.
그쵸? 이렇게 내가 두 번이나 반복되는데 결국 내가 하고 있는 거니까 같이 일어났다고 얘기만 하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또 뭘 빼면 좋을까? 이 동작과 이 동작이 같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시점을 일치시켜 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내가 한번 바꿔볼게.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왜냐면 이게 이미 과거 시제니까 이 시점과 이 시점이 동시에 일어났다고 얘기해주면서 바꾸게 되면 나도 없어지고 또 뭐가 없어졌어요? 뭐뭐 하고 있을 때를 나타내는 것도 사실상 필요가 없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만들어주냐면 다 했어요? 응, 그러면은 챕터 테스트 드릴게요.
S I.
그러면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서 바로 분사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얘를 없애. 얘를 없애. 그 다음에 얘를 우리 분사 중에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었던 거 뭐였죠? 현재 분사였죠. 그쵸? 그럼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이게 바로 분사 구문이에요. 분사가 들어간 그 덩어리, 분사구가 활용된 문장. 그래서 분사 구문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이렇게 when처럼 쉬운 애만 있으면 좋은데 접속사에 because도 있고 as도 있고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일단 분사구문 만드는 규칙 먼저 한번 복습하고 갈게요. 첫 번째 뭘 없앤다 그랬지?
중복되는.
중복되는, 그치? 접속사를 없애주고 주어를 없애줘요. 그쵸?
네.
그리고 나서 그 접속사가 있던 절에 동사를 ing 형태, 분사 형태로 만들면 된다. 였죠. 자, 그러면 이런 분사구문 여기까지는 쉬운데 접속사가 여러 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보게 되면 자, 예문을 통해서 다시 볼게요. 자, 여기 보면 When I did my homework, I listened to music 이렇게 보면 얘 없애고 얘 없애고 얘를요. Ing 형태로 바꾼 게 분사구문이었죠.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분사구문의 부정형은 이 분사 앞에다 not을 붙여주면 그만입니다. Not이나 never를 붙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분사구문의 쓰임 보면 우리가 when만 있는 게 아니라 while도 있고 after도 있는데 똑같이 바꿔줬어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이 문장을 읽고 이게 when인지 알 수 있을까요? 보시게 되면 전화 통화하면서 나는 우리 엄마가 날 부르는 걸 들었다. 그러면 내가 전화 통화하고 있을 때 엄마가 날 부르는 걸 들은 거겠죠. 그러면 이때 접속사가 when인지를 우리가 추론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배고픔을 느끼면서 나는 학교 카페테리아로 갔다. 그러면 이거는 내가 배고픔을 느꼈기 때문에를 얘기하고 있는 because가 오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요. 동시동작은 뭐냐면 뭐뭐 하면서거든. 자, walking down the street, I memorized some words. 길가를 내려가면서 나는 몇 개의 단어를 암기하고 있었다. 자, 이거는요. 뭐뭐 하고 있을 때 동시동작은 보통 이렇게 과거 진행형으로 많이 나타냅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양보는 비록 뭐뭐이지만 자, 화가 나면서 나는 그녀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어. 이건 뭐예요? 화가 났지만 이게 되겠죠.
네.
If는 뭐뭐라면 뭐뭐 한다면 turning to the right you will find the theater. 오른쪽으로 돌면서 당신은 극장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뭐예요? 만일 당신이 오른쪽으로 돈다면 이란 뜻이 되겠죠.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문장 풀어볼게요.